돼요?
알바할 때 원장님이 썰렁 개그 날릴 때마다 웃기가 너무 힘들어요. 그럴 때 머릿속에 떠올릴 노래 추천해주세요.
음.
가, 가. 아이고야. 어제 술 좀 했더니 죽겠구나, 야. 점심은 들깨 해장국 때려야겠다. 들깨 빼고. 왜? 들깨는 술이 들깨니까.
저런 썰렁 개그 정말 힘들다. 하지만 김우정. 웃어야 이 사회생활에서 살아남는 거야. 싸워야 해. 썰렁 개그에서 싸워야 해.
싸우세요.
아! 억지로 웃어. 원장님 정말 재밌으시네요. 아, 내 인생. 화장실 급할 때 참아야 할 때 들을 수 있는 노래?
년이고 뭐고 이젠 내가 살고 봐야겠어요. 남자는 벌.
그거, 어,
화장실까지 걸어가는 그 자신을 모두가 날, 날 쳐다보고 있고 나는 여기 스포트라이트를 지금 받고 있고 막 걸어가는, 근데 그걸 참아야 하는 그 멋있는 그 순간을 즐기면서 들어보세요.
설마 케샤 노래인가요?
나 이우정. 화장실이 급하다.
와, 대박이다.
하지만 난 사회적인 지위가 있어. 화장실에
위대한, 위대한 쇼맨 오에스티네요.
화장실에 달려가는 모습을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없어.
어, 왜?
난 화장실에 그냥 손 씻으러 가는 척을 해야 해.
어.
너무 급하지만
어, 근데 약간 침착해질 것 같긴 해요.
모두가 날 쳐다보고 있어. 난 급하지 않아. 난 참을 수 있어. 화장실에 한 걸음 한 걸음 가는 거야. 런웨이를 걷듯이.
혹시 그런 적 있어요?
Oh God. <laughs> 왜 제게 이런 시련을. 급하지만 난 티내지 않아.
어.
난 이우정.
제가 보니까,
그리고 이 노래 클라이막스에서 이제 화장실에 도착했다고 생각해보세요.
그리고 이제 딱, 여기서 이제 들어가서 앉은 거지.
후! <laughs>
우리.
클라이막스에 도착 못하면
그럼 이제 This, This is me 나오는 구간에 이제 주저앉는 거죠. 그 자리로.
This is me.
네, 그래서 주저앉아서 그 뒤로는 어떻게 될지 감히 상상을 못 하겠네요.
저도 모르겠어요.
근데 우리 그죠, 그죠.
영화는 보통 거기서 끝나거든요.
내가 화장실 도착을 못하고 혹시나 주저앉았어. 그래, 창피하고 힘들겠지. 뭐 죽게 하겠어요?
맞아요.
하지.
그리고 좋은 방법도 있어요.
근데 난 죽고 싶을 것 같아.
기억상실증인 척을